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또 효율을 계산해 볼만한 신규 상품이 나온 만큼 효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다. 시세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인게임 기준이고 크리스탈 가격은 구십오 크리스탈에 칠천이백오십 골드라 계산했다. 먼저 데일리 리워드라는 녀석을 보자. 이거는 무료로 할 수 있는 일일 출석과는 달리 유료로 구매해서 사용하는 일일 출석 상품이다. 가격은 만 구천 원이며 구성품은 다음과 같다. 여기서 gem은 아직 골드 가치로 환산하기 힘든 재화이므로 gem을 제외한 나머지를 통해 데일리 리워드의 가치를 살펴보겠다. 그리고 큐브는 이번에 새로 나온 제사 해금의 기본 보상의 가치로 계산했다. 그 결과 데일리 리워드의 현금 가치는 약 육만 팔천육백사십 원으로 사만 구천육백사십 원 이득의 이득률이 이백육십일 퍼센트, 골드 대 현금 비율로 따지면 백 대 십쯤 하는 나름 혜자 상품이다. 다음으로 지배자의 성장 패키지의 효율을 보자. 구성품은 운명의 파편 주머니 대 백 개, 운명의 돌파석 구백 개, 아비도스 융화 재료 육백 개, 용암의 숨결 예순 개 혹은 빙하의 숨결 백팔십 개, 고급에서 영웅 gem 상자 열 개, 희귀에서 영웅 gem 상자 다섯 개다. 숨결의 경우 용숨이나 빙숨 중 하나를 택해서 받는 형태고 gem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계산해서 제외했다. 이제 효율을 살펴보자. 이건 경우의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나는 가장 효율이 좋은 경우와 가장 나쁜 경우 두 개만 읊도록 하겠다. 가장 효율이 좋은 건 모든 재료의 가치를 다 포함하고 숨결은 빙결의 숨결로 받았을 경우다. 이 경우 사만 천칠백이십칠 원 이득의 이득률 칠십육 퍼센트, 골드 대 현금 비율은 백 대 이십이 된다. 가장 효율이 안 좋은 건 돌파석과 파편의 가치를 영이라 가정하고 숨결은 용암의 숨결로 받았을 경우로 이때는 이만 사천오백삼십육 원 손해를 봐서 이득률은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골드 대 현금 비율은 고작 백 대 육십오밖에 안 된다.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이번 패키지는 gem을 제외하면 그렇게 맛있다고는 할 수 없으므로 gem이 꼭꼭 필요한 사람만 구입하면 될 것 같다. 삥뽕빵빵.